안녕하세요. 음악과 미술 작품으로 성경을 이해하는 유튜브 채널 바이블아츠입니다. 이 시간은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리는 상황으로 스타밧 마테르라 부르는 성모애가가 추가되고 로히르 반 데어 베이든, 페르골레지, 루벤스, 렘브란트의 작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오후 세 시경 십자가에서 운명하시는데 유대법에 따라 죽은 시신은 이십사 시간 이내에 매장돼야 하므로 다음날이 안식일이기에 시신을 처리하는 일이 허락되지 않아 그날 밤 아리마대 요셉은 서둘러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하여 허락을 득하고 몰약과 침향을 갖고 온 니고데모와 함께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내려 씻고 세마포로 싸 매장하는 절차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때 등장하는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제자이며 유대의 산헤드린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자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이며 공회가 예수님을 재판에 넘기는 결정에 동의하지 않았던 자로 사복음서에 기록되고 있죠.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으로 한밤에 예수님을 찾아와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으로 거듭남의 가르침을 받은 자로 그날 밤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와서 아리마대 요셉과 함께 시신을 내리게 되는데, 여기서 백 리트라는 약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 많은 양이죠. 십자가에서 내림 도상은 십자가의 올림과 반대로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리는 상황으로 더 엄숙하고 슬픈 현장을 재현하여 화가들에게 주요 주제로 다루어지고 있는데, 이 현장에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시신을 세마포로 감싸 십자가에서 내리고 있고, 사도 요한은 어머니를 부탁한다는 마지막 말씀에 따라 오열하며 실신한 성모 마리아를 부축하고 있으며 막달라 마리아는 시신의 발을 붙잡고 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로히르 반 데어 베이든이 그린 십자가에서 내림인데, 당대 플랑드르 최고의 세밀화 전문 화가인 베이든이 석공 제작자 조합의 후원으로 그린 것으로 코너 네 곳에 석공을 그려놓았고, 제단화가 아님에도 중앙 십자가로 인해 특이한 형태로 패널이 만들어져 가능하면 십자가 크기를 최소화하고 세부적인 인물 묘사에 중점을 두어 모든 등장인물을 거의 실물 크기로 묘사하고 있고, 인물 각각의 슬픈 표정과 흐르는 눈물까지 섬세하게 묘사하고 있어 마치 살아있는 사람을 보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플랑드르 세밀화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알려져 있죠. 작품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중앙에 예수님의 시신을 중심으로 니고데모와 아리마대 요셉이 내리고 있고, 좌측에 예수님과 같은 모습으로 실신하고 있는 성모 마리아를 중심으로 글로바 아내 마리아와 살로메 마리아, 사도 요한이 보이고, 우측에 막달라 마리아가 기도하며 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중앙에 예수님은 평온히 잠든 모습이지만 뒤틀린 몸을 사선구도로 묘사하고 대리석 조각같이 균형 잡힌 아름다운 몸에 시선이 집중하게 되죠. 예수님 뒤에 니고데모는 유대인을 상징하는 키파라는 동그란 모자를 쓰고 갖고 온 흰색 천으로 시신을 감아 상체를 잡고 내리고 있고, 우측의 아리마대 요셉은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예수님 다리를 잡아 내리며 시선은 아담의 두개골을 응시하고 있죠. 중세시대 기독교 교부 성 베르나르도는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고통을 성모가 함께했다는 주장에 따라 성모는 예수님의 시신과 동일한 각도를 이루며 실신함으로 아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있음을 묘사하고 있고, 요한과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슬픈 표정으로 성모를 부축하고 있으며 살로메 마리아는 뒤에서 눈물을 흘리고 있죠. 우측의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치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붉은색 옷은 고난을 상징하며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의미하고 있죠. 모서리 네 곳에 crossbow라는 석공 모양의 창살을 그리고 있는데 이는 십자가와 작품을 후원한 석공조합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후 아리마대 요셉에 의해 십자가에서 내려질 때까지 성경에 어떤 언급도 없지만 어머니 마리아는 십자가에 죽은 아들을 두고 그냥 발걸음을 돌릴 수 없어 한동안 비통한 심정으로 아들 곁을 지켰으리라 추측되는데, 십삼 세기 이탈리아의 시인 야코포네 다 토디가 십자가에 매달린 아들의 죽음을 그냥 서서 지켜만 보고 있어야 하는 어머니의 비통한 심정을 서있는 어머니란 의미의 스타밧 마테르란 제목으로 이십 절 삼행시를 남기고 있는데, 그 아들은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신 특이한 아들로 죄를 짓고 그 대가를 받은 것도 아닌 인류의 죄를 대신한 죽음을 자청한 기막힌 죽음을 노래한 시로 르네상스 시대부터 많은 작곡가들이 이 시에 곡을 붙여 성모애가란 제목으로 마치 누가 더 슬픈 곡을 만드나 경쟁하듯 애달픈 음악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비탄의 장비인 어머니 서 계시네 눈물의 십자가 가까이 아드님이 거기서 매달려 계실 때 탄식하는 어머니의 마음, 어두워지고 아프신 마음을 칼이 뚫고 지나갔네. 조반니 바티스타 페르골레지는 이십육 세에 요절하여 불과 칠 년의 짧은 작곡 활동임에도 불구하고 이탈리아 바로크 시대의 오페라 부파라 불리는 희곡의 선구자로 알려진 천재 작곡가죠. 페르골레지는 이미 나폴리 대지진으로 인한 피해자의 영혼을 위로하기 위한 미사곡을 작곡하여 큰 호응을 얻은 바 있는데, 폐병이 악화되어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감지하고 슬퍼하실 자신의 어머니를 생각하며 이 성모애가를 작곡하게 되었죠. 페르골레지의 성모애가는 야코포네 다 토디의 시 이십 절을 십이 절로 축소하여 열두 곡을 붙이고 마지막에 아멘으로 모두 열세 곡으로 구성되는데 현악 합주의 반주에 맞춰 합창 없이 소프라노와 알토 두 명의 독창자에 의해 불려지고 간결하고 유창한 선율이 노래하듯한 칸타빌레로 흐르며 슬픔을 너무 아름답게 승화하고 있는데 모두 여덟 곡에 달하는 이중창에서 소프라노와 알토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의 화음을 만끽하기에 충분하고 슬픔이 이토록 아름답다면 기쁨보다 오히려 슬픔을 택함이 마땅하다 느낄 정도로 아름다운 곡이죠. 바이블아츠는 보고 들으며 즐기는 성경을 추구합니다. 바이블아츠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앞으로도 기대가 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은 제가 더 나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페르골레지의 성모애가는 소프라노 독창 두 곡, 알토 독창 세 곡, 소프라노와 알토의 이중창 여덟 곡, 모두 열세 곡으로 구성되며 일 곡 이중창은 슬픔에 잠긴 성모로 현악기가 매우 느린 속도인 글라베로 진행하며 소프라노와 알토가 교차하며 노래하고 이 곡은 소프라노 독창으로 주 예수 높이 달리신, 삼 곡 이중창은 외아들의 어머니이신 복되신 그분이었으나 사 곡은 알토 독창으로 대조적으로 트릴이 많이 나오며 밝은 분위기 속에 오 곡 이중창을 라르고로 세 개의 서창이 연속되는 것처럼 소프라노가 먼저, 이후 알토가 받고 다시 이중창으로 함께 부르게 되죠. 육 곡은 십자가 위에 흘린 피에 젖은 붉은 땅이라는 소프라노 독창으로 콘티누오와 현악 이 부의 반주로 이끌려 매우 슬픈 선율로 진행되며 칠 곡은 사랑의 샘인 성모여라는 알토 독창이고 팔 곡 이중창은 내 마음에 예수님 사랑하는 불을 놓아 타오르게 하소서라며 소프라노로 시작하여 대위법이 적용되어 알토가 주제를 이어나가게 되고 구 곡은 계속되는 이중창으로 주님의 상처 내 마음 깊이 새기게 하여 주소서라며 평화로운 전원풍의 음악으로 성모를 찬양하는 슬픈 곡으로 진행이 되죠. 십 곡은 알토 독창으로 수난의 동참자 되게 해주시며 그의 상처 기억하게 하소서라며 스케일로 진행되는 매우 명상적이고 아름다운 곡이죠. 십일 곡은 밝고 화려한 분위기의 이중창으로 사 곡과 동일한 곡이 반복되는데 좀 더 크고 화려하게 확대되고 있죠. 마지막 세 곡이 모두 이중창으로 십이 곡은 이 육신이 죽을 때 낙원의 영광이 나의 영혼에 주어지게 하소서 라고 노래하며 십삼 곡 이중창은 매우 빠르게 대위법으로 웅장함보다는 매우 경직되고 다급하고 단호한 심정으로 아멘을 반복하며 전곡을 마무리하고 있죠. 루벤스가 십자가에서 내림을 그린 삼면 제단화인데 전체적으로 그리스도를 나른다는 주제로 전개되고 있어 좌측은 제단화를 닫은 상태로 작품을 의뢰한 화승총병의 수호신인 성 그리스도퍼가 아기 예수를 업고 강을 건너고 있는 모습인데 크리스토퍼의 원 그리스 이름은 크리스토포루스로 그리스도를 어깨에 업고 가는 자를 의미하고 있죠. 오른쪽이 제단화 날개를 연 모습인데 중앙에 요한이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내리고 있고 좌측 날개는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가 엘리자벳을 방문하는 상황이고 우측 날개는 아기 예수를 성전에 바치는 것으로 전체적으로 주제에 맞게 그리스도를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중앙 패널 십자가의 내림은 루벤스가 이탈리아 체류시 르네상스 시대 작품을 연구하는 것에 영향을 받아 그린 십자가의 올림과 거의 비슷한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으며 등장인물들 모두 동작과 표정으로 바로크적 동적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예수님은 십자가의 올림에서와 같이 위풍당당한 영웅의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으며 라오콘 군상을 연상시키며 이교도와 기독교 사이에 벽을 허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림 상단 니고데모는 사다리 끝까지 올라가 세마포를 펼치고 아리마대 요셉과 두 조력자가 세마포의 각 모서리를 잡아 경사를 만들어 예수님의 팔을 잡고 천천히 아래로 내려주고 있고 이를 바닥에 있던 요한이 한 발을 사다리에 올려 더 높은 위치에서 예수님의 시신을 몸으로 지탱하며 받아내리고 있죠. 하반부에 아리마대 요셉의 오른손이 세마포의 한 자락을 쥐고 예수님의 하체를 받치고 있으며 성모 마리아는 창백한 얼굴로 손을 뻗으며 아들의 시신에 다가와 팔을 잡으려고 하죠. 그 아래 막달라 마리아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가 무릎을 꿇고 예수님 다리를 잡으며 거들고 있죠. 사다리 앞 바닥에 십자가 위에 붙어있던 명패가 돌로 눌려져 있고 그릇의 옆구리에서 흐르는 피와 머리에 쓰셨던 가시면류관이 담겨있어 성찬과 연결됨을 보여주고 있죠. 렘브란트가 그린 십자가의 내림인데 렘브란트는 이전에 그린 십자가의 올림에서 예수님을 한쪽에 치우치게 그려 큰 오해를 받고 한동안 힘든 시기를 보낸 후 이 작품에서 예수님을 화면 중심에 위치시키고 안정적인 삼각형 구도와 빛을 비추어 예수님과 니고데모에게 초점을 두고 자신은 뒤에서 돕는 자로 처리함으로 그간 쌓였던 불신을 만회하게 된 작품이죠. 한 청년이 사다리 맨 위에 올라 촛불을 들고 예수님의 몸을 비추자 빛은 십자가 아래에서 두 갈래로 나뉘어져 오른편 아들의 죽음에 실시한 마리아와 이를 부축하는 사람들에게 비추고 왼편에 세마포를 바닥에 깔아 수의를 준비하는 여인들을 비추고 있죠. 예수님의 시신이 빛을 받으며 내려지고 있는데 이는 빛으로 세상에 온 하나님의 아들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몸에서 발산해 나오는 빛이 주위를 밝히는데 니고데모가 깊은 슬픔에 잠겨있는 표정으로 중심에서 예수님을 끌어안아 내리고 있으며 바로 뒤에서 렘브란트는 힘들게 내리고 있는 니고데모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도록 돕고 있고 아리마대 요셉은 뒷모습을 보이며 바닥에서 시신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까지 성모애가를 곁들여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 피에타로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